네, 안녕하세요. 쵸피입니다. 다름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이제 플레이를 하시면서 메인 퀘스트에서 막히시는 경우가 있으실 겁니다. 그럴 때 여러분들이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하거든요. 지금 현재는 제가 어떠한 과금도 하지 않는 상태에서 여러분들이 보통 얻는 삼성, 푸테라까지도 없는 상태예요. 어, 저는 혼란으로 한번 해보려고 지금 좀 독특한 어, 다고스로 한번 플레이를 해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바로 막혔습니다. 독특한 거는 이제, 어, 나중에 가서 한번 해보시는 게 좋고요. 삼성은 이제 시나리오를 진행을 하시면서 얻을 수 있는 삼성 선택은 푸테라를 하시는 게 가장 좋긴 해요. 그리고, 어, 여러분들이 막히실 때는 킹북이가 답입니다. 스킬을 보시면 여러 가지로 많아요. 지금 나는 너의 방패라고 해가지고 아군이 받는 모두의 방어를 사십사, 사십이 퍼센트만큼 증가하고 자신이 받는 피해는 십삼 퍼센트만큼 감소를 시키거든요. 이게 상당히 좋더라고요. 거기다가 지금 상태에서는 제가 좋은 펫이 없다 보니까 조련사가 딜을 많이 해요. 그렇기 때문에 진영을 선택을 하셔가지고 이렇게 킹북이로 제 조련사를 보호를 하는 겁니다. 요렇게 보호를 한 다음에 이제 싸우는 겁니다. 근데 그 이 킹북이를 어떻게 얻냐라고 많이 물어보시기 때문에 제가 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이건 킹북이 뿐만이 아니라 모든 펫에 다 해당이 되는 거고요. 지금 보시게 되면 히든 펫을 얻을 수가 있어요. 요렇게 클릭을 해 보시면 뭐 라비투 혹은 뭐 베노미, 뭐 엔젤 큐이 여러 가지로 얻으실 수가 있는 상황이거든요. 근데, 어, 요 외곽 바로 이동을 하시면 됩니다. 이동을 하시게 되면 바로 북이가 뜨게 되거든요. 음. 네, 이동하기를 누르면 바로 왼쪽에 이 꼬부기, 북이 여러 가지로 뜨게 되고, 여기서 포획하기를 누르시게 되면 랜덤하게 뜨는 거예요. 랜덤하게 떠가지고 히든 펫이 뜨게 되면 뭔가 새롭게 이렇게 모양이 뜨긴 합니다. 만약에 그렇게 뜨지 않는다라고 하면 자부심에 이제 펫 포인트를 얻을 수가 있고요. 아니라고 하면 이렇게 반복적으로 하셔도 되고, 그 다음에 보통 지금 제 동생도 A 플러스를 얻었는 게 뭐냐면 한번 즉시 포획으로 얻은 거거든요. 즉시 포획을 해서 일 회로 한번 해보시는 것도 추천드리고, 저는 운이 운대가리가 없어가지고 십 회를 통해 가지고 B급을 얻었습니다. 우선은 저거 즉시 포획 같은 경우에는 과금으로 얻어야 되는 것이니까, 아, 여러분들이 한번 요렇게 포획을 한번 해보시고, 음, 안 될 것 같다 싶으시면 즉시 포획을 한번 도전을 해보시면 좀 원활히 되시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어, 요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얻으실 수가 있고요. 한번 하는 걸 보여드리고 싶은데 이게 좀 많이 시도를 해봐야 되거든요. 그리고 이 활력은 하루에 얻을 수 있는 게 정해져 있기 때문에 어, 한번 해보시고 안 될 것 같으면 킹북이만큼은 좀 빠르게 즉시 포획으로 얻으시면, 어, 좀 오래오래 쓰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 게임 하시는데, 어, 어, 이 킹북이 하나만 있다라고 하면 정말 괜찮습니다. 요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킹북이 쓰는 것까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갈프스랑 노루, 노루푸스랑 선택을 고민하시는 분이 있으신데 결과적으로 성장률도 낮고 그냥 타는 용으로 지금 저는 쓰고 있습니다. 과금 패키지 같은 경우에는 어, 상점에서 보시게 되면 어, 펫 프리미엄 패키지, 나중에 승급에도 영혼석을 쓸 수 있는 것들이 나오고 어, 기본적으로 얘를 주기 때문에 공격용 펫을 어, 이 성호를 주기 때문에 이 패키지를 사용을 하는 게 가장 좋긴 합니다. 거기다가 영혼석, 여기 블루잼까지 주니까 요거 하시고 이제 천천히 한번 즐겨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또 물어보시는 게 뭐냐면 어, 어느 서비 지금 일 서비냐고 물어보시는데 대기열이 가장 많은 거는 해서비 가장 많습니다. 네, 지금 킹북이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초록 호르몬을 통해서 이제 독을 걸고요. 그 다음에 단일 공격, 그 다음에 어, 요 혼란부터 좀 빠르게 쓰려고 지금 진행하고 있는 거예요. 물어뜯기. 그 다음에 방어를 통해 가지고 거북에 좀 안 맞게 거기다 하나를 정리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속성이 좀 안 맞다 하더라도 순발이라는 능력치가 좀 많이 중요한 게 뭐냐면 먼저 때리는 게 참 중요하긴 하잖아요. 어, 좋습니다. 네, 우선은 다 살았고 얘가 골고루 맞는 게 엄청 중요해요. 중독이 걸리기 때문에. 근데 정화를 해버리네요. 나는 너의 방패, 방어 증가, 받는 피해 감소. 이제부터는 좀 안정적으로 어, 얘가 좀 많이 맞으면 제일 좋아요. 제가 사전 보상으로 얻은 애거든요. 근데 버프가 더 유지가 안 되네요. 음, 두 턴마다 써줘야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한 턴이 지나서 썼다고 두 턴으로 늘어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어, 깔끔하게 이렇게 승리를 했고, 여러분들이 킹북이 쓰셔가지고 좀 시나리오 하시는데 좀 많은 도움이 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킹북이 얻으시면 바로 쓰지 마시고 어, 요거 레벨업이 있기 때문에 고기 좀 먹여가지고 레벨을 올리신 다음에 진행하시면 충분히 좋으실 거고, 어, 이 포획 같은 경우에는 초반에도 진행이 가능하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이 시나리오 진행을 하면서 부기가 보이게 되면 진행을 하시는 것을 이렇게 추천드립니다. 어, 킹북이 통해 가지고 여러분들이 충분히 즐겁게 아, 과금 없이도 충분히 진행을 하시면 좋으실 것 같네요. 어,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추가적으로 더 말씀을 드릴 게 뭐가 있냐면, 이게 저는 비등급이잖아요. 이 게임은 성장률이라는 게 있고 이 성장률을 개조를 한다 하더라도 이 한계점이 있단 말이에요. 이 한계점은 이 등급에 따라서 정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종 목표는 A 플러스 혹은 S급을 얻을 때까지 지속적으로 하는 거예요. 얻으신 다음에 그 성장률까지도 어, S급을 해당하게 만드는 게 이 게임의 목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킹북이 하나 얻었다고 만족하지 마시고 천천히 진행을 하신 다음에 A 플러스 이상 혹은 S급을 얻으시면 어, 되는 거입니다. 여러분들이 만약에 한두 번에 A 플러스 이상급을 받았다라고 하면 그냥 공중제비 도시면 됩니다.